페파! 바다 보고 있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달지?
맛있네.
<laughs> 이건 뭐예요? <laughs> 맛있는 거 안다. <laughs> 먹어보자.
가고 싶은데 아빠가 찾고 있어.
<laughs> 가고 싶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일로 와. 일로 와, 페파.
엄마한테 가요.
페파, 일로 와. 오, 웬일로 카메라 봐주노? 일로 와. 들어. 옳지.
페퍼.
오빠한테서? 응? 그냥 놀고 싶은 것 같아.
아, 안 열리네.
설마 이 시간에 갔는데 대기 있는 거 아니겠지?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맛있어.
블루베리 이거는 이렇게 빨대로 섞어 먹다가 블루베리 먹고 싶으면 스푼으로 퍼먹으면 되고.
응. 응. 감사합니다.
와, 와. <laughs> 페퍼 맞나? 수달 같다, 수달.
<laughs> 눈 떠. 페퍼. 네네.
너무 맛있나 봐요. 계속 그래서 홍탄이라고 자기가 말을 줄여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.
신기하다.
결국 우네.
다친 데 없어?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계속 기다렸는데.
애들도 다 괜찮아?
아, 같이 가면 되잖아.
아빠.
아, 물렸네.
그니까. 아,
형수야, 아빠 봐.
아빠 물렸어.
뛰어.
이 드라마는 뭔가
효상 비례대학 포함 총 4개소입니다. 피해 규모는
맛있다.
계란 엄청 부드럽지?
조사 인원 중 17만 명 중 각 격리 보호 인원 11만 명을 제외하면
음. 먹고 싶었어?
응. 감사합니다.
내일 안 먹고 싶어서 다행이다.
내일 왜?
내일 쉬는 날이다, 이거.
아, 김밥. 아, 맞네. 일요일 날.
먹자, 먹자, 쉬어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호두 있단 자리야, 저기?
호두가 오줌 싼 자리잖아. 간다. 가자. 가자.
호두 등장! <laughs>
페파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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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볼일 끝났다 이제.
어.
응.